우리 낮잠 한 시간씩 자고 이제 어?
아, 냄새.
저녁 시간이 돼가지고.
쌀국수 먹어보자.
여기 인도가 어디야?
어,
이렇게 길거리 음식 이렇게 팔고 있어요. 여기 올드타운 시내 쪽으로 왔는데 와, holiday라 그랬지.
어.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오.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우리 지금, 우리 지금 가도 먹을 수 있는 거겠지?
와, 이 거리 재밌어. 어, 먹으면 돼.
아니, 먹으면 돼가 아니라 가게에 먹을 수 있나가 궁금해.
음, 어, 저기 축구한다.
오빠 건너편에도 사람 엄청 많다.
와, 확실히 낮에 뜨거워서 사람들이 안 나온 거야.
우리 일로 안 하자.
여기 지금 다리 건너고 있는데 사람 반, 다리에 사람 반. 재밌다, 재밌다. 해질녘 되니까 안에 있던 사람들 다 나왔어, <laughs> 지금.
어. 늦게까지도 다 하겠다, 맞지? 왜 이렇게 귀여워, 미니미니. 어, 오빠 이쪽으로 와.
어.
다 친구분들이신가 보다.
어, 우리 이거 타보고 싶다, 진짜.
어, 이게.
아, 내일이라도 타보자.
어. 어, 나.
어, 너무 근데 아기자기하니 다 귀엽다.
그러니까 내가 되게 좋아하는 것들이.
음, 자기 좋아할 거리잖아, 이런 게.
어.
저희가 조금 많이 걸어왔는데, 어, 여기 좌회전하면 호슈아. 호슈아 이 집. 여기서 쌀국수 먹을 거예요. 호슈아. 아하. 중 메뉴가 Spring roll? Spring roll이 분짜야?
아니, 다른 잠깐만.
어. 아, 분짜오 여기 있다. 육만동. 음, 이거 맛있어 보인다. 아, 여기 쌀국수인가? 이게?
어, 쌀국수. 어, 그거 맞아.
십구 번?
아, 아니, 그거 아니고 뒤에로 가면 있어.
이거는 고기? 어, this
Morning Glory? 응, morning, Morning Glory.
Morning Glory. 예. 예. One. 음, yes. 맞네. 아, Spring roll.
Spring roll.
예. 그 다음에 two tiger beer. Yes.
Thank you.
아.
아, 아, thank you.
<laughs> 따로 나왔네.
아, 다행이다.
음, 쌀국수 먼저 나왔고요. 우리가 음식 다 나올 때까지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요게 Morning Glory?
맛있겠다. 아, Morning Glory.
요가 쌀국수, 반새오.
아, 얘가 반새우.
아, 여기 반새오, Spring roll, 고수.
얘 spring roll.
고수는 이제 못 먹는, <laughs> 못 먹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고수들만 먹을 수 있는 단계.
고수들만 먹어. 어.
<laughs>
음, 음, 맛있다, 오빠.
<laughs> 아직 안 씹었는데 맛있어 벌써?
음, 음, 먹어봐.
맛있어? 알았어.
빨리 먹어봐. 완전 바삭바삭해.
와,
맛있게. 음,
바삭바삭해.
음, 맛있어. 음, 아.
쌀국수를 한번 먹어볼게.
오빠 먹어보고 칠리 소스 넣어.
미끌미끌해. 맛있긴 맛있다. 면발이 한국에서 먹는 거랑 좀 달라요. 어.
오빠 조심해, 손.
요거는 morning glory라고 베트남 야채? 야채인데
이쪽에서 많이 먹는. Kiss me. Minute. Thank you. 고수 도전?
고수 못 도전.
<laughs> 아까 맛, 아, 그래?
아, 도전. 도전.
쬐깐한 거. 난 맛이 희한했었던데. 음!
먹고 나왔는데 빌지를 누가 하나 하나 더 체크 있어가지고 이제 어 먹는 건 좋은데 나중에 계산하실 때 꼭 한번 봐야 돼요.
잘 체크해야 돼, 항상.
계산할 때.
오빠 의자 너무 귀여워. 또로로 만져.
음. 어두워지니까 너무 시원해졌어요. 지금. 시원해. 우리 배부르니까 지금.
늘어, 늘어진다, 오빠.
<laughs> 아, 우리 아까 왔던 길이다 여기.
어, 맞아. 일로 해서 갔었어, 저쪽.
음.
여기 구경해볼까? 아까 오빠 이쁘다고 했던데?
어, 가방?
가죽 전문점인가 봐.
음, leather. Leather 전문. 어, 호피무늬 가방 봐봐. 요게 서운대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길거리에도 등이 있어가지고.
어머, 저렇게 다들 타고 있는 게 너무 귀엽다. 많이 타네.
어, 맞네.
어.
아, 둥둥 떠있네, 많이들.
아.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구경하는 것만으로 만족해가지고.
어, 누가 좋다, 그냥.
경주랑 거리가 좀 비슷비슷해서. 어, 이거 신발 봐봐, 짱기. 아, 가다봐, 여기. 딸내미 거 신발 한번 본다고.
Six months? 맞지?
응.
Six months. Girl. Girl.
응.
음. 어, 이쁘다.
어, 이거? 응.
아니면 그냥 one years.
One year. One year for eighteen.
깎고 깎아서 육만 동에 샀어요.
<laughs> 유주 거.
거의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어.
예쁘다. 유주야.
아빠가 유주 거 골라줬지요.
와. 지금 이제 오후 일곱 시인데, 와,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 와. 이걸 뚫고 가야 되니. 와.
아까 우리 그거 여기가 메인인가 봐.
호이안, 호이안,
어이안.
호이안. 사람 너무 많아. 하고 있어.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 본 게 저.
이거 도착지라고.
오빠, 우리 아이스크림 롤 하나 사 먹어볼래? 아이스크림은 얼마인가 물어봐 보자.
어디 있어?
여기?
아하.
이거 맛있대.
이거 먹자 그러면.
Hello, ice cream roll menu. Menu.
아, 메뉴?
메론, 체리, 레몬, 복숭아, 말차, 바나나, passion fruits.
음. 먹고 싶은 거 뭐야?
난, 난, 난 별로, 별로 안 먹을 거라서 오빠가.
그러면 체리 먹자.
체리?
음.
그래.
One cherry.
One cherry, sorry, no cherry.
Yes.
아, 아.
아, sold out?
À, passion fruit. Passion fruit.
Passion fruits. 아, 오빠 아니면은 망고?
음.
망고 먹어볼래?
그래, 망고.
Mango.
망고.
Mango.
One 망고.
One 망고.
Ok. Có bón kiến thiết nam ngọt. Đây được năm ngọt.
아이스크림 롤.
Cũng có công suất đánh y. Nó nghĩ chỗ nào?
음, 이렇게 이제 롤로 만드는구나.
어. 틱.
롤로 만들어서 이렇게 담는구나. <laughs>
Mango.
예.
Để bán lại mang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바로 먹어보자.
놔주는 줄 알았네.
아, 바로, 어?
오빠 나 앞머리 마, 맛있어?
음. 젤라또랑 좀 비슷해요.
망고 씹혀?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진짜 쫀득쫀득하다.
음, 그치? 저희는 여기 샴록이라고 펍에 왔어요. 맥주 한 잔 마시려고. 북적거리는 곳에 있다가 여기 딱 앉아있으니까 너무 한가지 곳이고 좋아요. 느낌 있다. 어.
아, 진짜 내가
저희 숙소에 들어가기 전에 마트에 들려가지고 뭐 좀 사갖고 가려고요. 오, 시원하다 안에. 이거 술 많이 파네.
어.
먹어봐. 이런 거 맛있지 않아?
뭐? 분다버거? 분다버거 맛 없어 별로? 집에 있었는데 오빠 새우깡 좋아하는 거 있다.
뭐야? 이거 파비앙은 뭐야?
응? 삼양?
아, 팜양?
응, 치즈 맛인데? 그거다 오빠.
음.
그죠? 뻥튀기.
이거 현지 로컬 맥주네? 이거 말고.
응. 타이거가 맛있지 않아?
그래, 타이거 먹자. 그거 먹자. 저 우리나라 소주 있다. K-파워. 제주?
제주 소주. <laughs> 우리 동네도 없는 제주 소주가.
그러니까. 지산 소주도 우리 동네에 없잖아. <laughs>
오십만 동 또 깨야 되네?
이거 벌써 만 원치야?
이거 빼고.
<laughs> 이게 근데 얘가 비싸. 아, 내가 치킨 먹은 거 같아. 저, 저 봐봐.
메뉴 있나 한번 봐보자.
저 메뉴에 치킨 있어?
아, 치킨. 응, 치킨.
어, 있다. 치킨 있다.
기계 막히게 봤네?
음.
I saw you first.
치킨.
Yeah, chicken. Five chicken. Five chicken.
아, 치킨.
Yeah, I, I have five chicken.
음.
Yeah.
프라이드 치킨?
No menu, but I can do for you. Korea Hango fried chicken.
아, 아, 그냥 말하면.
아. 아, 그래. 그쪽에 앉자. 짜잔. 에어컨인데? 괜찮겠어?
아니, 오빠 괜찮냐고.
나 괜찮아. 맥주를 큰 거 하나.
You big?
You big.
It's small. Tinh là đây này.
I'm maximum. <laughs>
You not strong, she strong.
She's strong. <laughs> Very, very strong. <laughs> 제가 맥주 작은 거 먹는다고.
어? 역시 생맥이 맛있어.
이거 생맥이잖아.
어. 너무, 너무 뜨뜻미지근해가지고.
생맥을 먹어야 되네.
그치, 맛있지?
다르네.
어, 맛있어.
시원함이 달라.
음.
취한다. 하지만 이분은 안 취한다. <laughs>
Yeah. If not good, I never recommend.
Thank you.
Yeah, 감사합니다. Enjoy.
먹어보자. 아, 순살이 아니다, 오빠.
왜 있어?
어. 오빠 먼저 먹어봐.
이게 기름에 튀긴 것 같아.
내가 생각했던 후라이드는 아니긴 한데 맛있을 것 같긴 해.
음. 이거 모닝글로리는 아니지?
이거 그냥 쪽파.
그냥 <laughs>
<laughs> I'm morning glory.
양념 맛있게 생겼는데? 간장치킨 같은 그런 맛.
간장 맛이다.
그치? 저희 진짜 잘 먹어요. 집 가려고 하다 갑자기 또 치킨 땡겨가지고 치킨 먹었다가 볶음밥 먹고 <laughs> 이제 가려고요. 야시장이어서 지금 막 이것저것 뭐 또 들어오고 이러네.
나 얼굴 빨개?
안 빨개 거의.
거의 한 세 잔 넘게 먹었는데?
나도 나도 나 빨개?
졸려 보여 이제.
애기 막 귀여워. 막 뛰어댕겨.
온다.
이제 맛있어요. 코리아 fried chicken 맛있어요.
어, 완전 맛있어요.
예, 예.
Go go go.
감사합니다.
예. 완전 친절하고 맛도 있고.
저희는 올드타운에서 술 한 잔을 더 했고 이제 시간이 늦은 시간이 돼가지고 숙소 가서 과자 하나 먹으면서 씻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저희는 또 내일 일정도 있고 하니까 내일 뵐게요. 안녕.
안녕.
<laughs>